참치, 요리로 참치, 요리로 참치, 이건 맛의 대참치. 안녕하세요, 욤이입니다. 뿅! 제가 요즘 연말 모임과 신년 모임으로 오래간만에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친구들이 제 채널을 어, 보더니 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무서운 건 바로 악플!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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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악플이 무서워. 유튜브 못하겠네. 과연 저는 악플을 무서워할까요? 안 무서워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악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거의 신경도 안 쓰는 편이에요. 제 채널에도 악플이 달리긴 달립니다. 뭐 진짜 유명 유튜버 분들에 비하면은 정말 소수의 의견이겠지만 그래도 악플이 달리긴 달려요. 왜 악플을 제가 신경 안 쓰냐면 악플 다는 분들의 공통점, 그건 바로 거의 연령대가 약간 낮은 편이고 대부분 초등학생분들이 많았어요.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 채널에 와서 악플 다는 분들은 대부분 초딩 분들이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유추를 했냐면 초등학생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유튜버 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거의 다 구독을 해놓았고, 그 다음에 올려놓은 영상도 뭐 학교 영상인데 대부분 중학교 뭐 운동회 영상 아니면은 뭐 초등학교 무슨 행사하는 영상 이런 것들을 올려놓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뭐 길어야 뭐 일 년 전, 몇 개월 전 이런 거 보면은 그분들은 아직도 초딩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뭐 기껏해야 뭐 이제 아 중학교 갔겠구나 하는 정도? 이럴 수가! 결론적으로 보면은 제 채널에 악플 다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초딩 분들이었다. 제가 그렇다고 초딩 분들을 무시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그분들이 막 그냥 보다가 이 뭐야? 글 남기고 그냥 그러는 거잖아요. 그분들의 재미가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론은 악플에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거의 다 초딩분들이었다. 또는 뭐 성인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약간 정신연령이 너무 어리신 거죠. 아주 순수한 정신 연령을 갖고 계신 분들이었던 거죠. 네, 어쨌든 그렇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 시작하시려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뿅.